안식년에 관한 법. 야훼께서 시나이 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너희는 내가 주는 땅으로 들어가서 야훼의 안식년이 되거든 그 땅을 묵혀라. 너희는 6년 동안 밭에 씨를 뿌리고 6년 동안 포도순을 쳐 그 소출을 거두어라. 7년째 되는 해는 야훼의 안식년이므로 그 땅을 아주 묵혀 밭에 씨를 뿌리지 말고 포도순을 치지도 마라. 너희가 거둘 때 떨어진 데서 절로 자란 것을 거두지 말고 순을 치지 않고 내버려둔 덩굴에 절로 열린 포도송이를 따지 말며 땅을 완전히 묵혀야 한다. 너희 땅을 묵히는 것은 너희뿐 아니라 너희 집에 머무는 너희 남종과 여종과 품꾼과 식객까지 모두 먹여 살리기 위한 것이다. 그러면 너희 가축과 너희 땅에 사는 짐승도 땅에서 나는 온갖 소출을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희년에 관한 법. 너희는 또 7해를 7번 해서 안식년을 7번 세어라. 이렇게 안식년을 7번 맞아 49년이 지나서 일곱째 달이 되거든 그 달 10일에 나팔 소리를 크게 울려라. 제번은 이날 너희는 나팔을 불어 온 땅에 울려 퍼지게 하여라. 50년이 되는 이 해를 너희는 거룩한 해로 정하고 너희 땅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해방을 선포하여라. 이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지킬 해이다. 저마다 제 소유지를 찾아 자기 지파에게로 돌아가야 한다. 50년이 되는 해는 너희가 희년으로 지낼 해이니 씨를 심지도 말고 절로 자란 것을 거두지도 말며 순을 치지 않고 내버려 두었는데 절로 열린 포도송이를 따지도 마라. 이 해가 희년이니 이 해를 거룩하게 지내야 한다. 너희는 밭에서 난 소출을 먹고 지낼 수 있을 것이다. 이 희년에 너희는 저마다 자기 소유지로 돌아가야 한다. 네가 동족에게 무엇을 팔거나 동족에게서 무엇을 사는 경우에 이웃끼리 서로 억울하게 하지 마라. 너는 동족에게서 사들일 때에 희년이 몇 해가 지났는지 따져보아라. 파는 사람은 소출을 거둘 햇수를 따져서 값을 매겨라. 소출을 거둘 햇수를 따라 사고 팔아야 하기 때문에 그 햇수가 많으면 값을 많이 치르고 햇수가 적으면 값을 적게 치러야 한다. 너희는 동족끼리 서로 억울하게 하지 마라. 너희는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아야 한다.
너희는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아야 한다. 나 야훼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는 내가 정해주는 규정을 실천하고 내가 세워주는 법을 지켜 그대로 해야 한다. 그러면 그 땅에서 안심하고 살 수 있으리라. 그 땅에서 나는 열매를 양껏 먹으며 그 땅에서 안심하고 살 수 있으리라. 너희는 혹 7년째 되는 해에는 씨를 심지도 말고 소출을 거두지도 말라면 무엇을 먹을 것인가 걱정이 될 것이다. 그러나 6년째 되는 해에 나의 말 한마디로 너희에게 충분한 복을 내려 3년 먹을 소출이 나게 하리라. 그래서 씨를 다시 뿌리는 8년째 되는 해에는 묵은 곡식을 먹게 되리라. 9년째 되는 해에 소출이 날 때까지 묵은 것을 먹게 되리라. 땅은 아주 팔이 넘킨 것이 아니다. 땅은 내 것이요 너희는 나에게 몸부쳐 사는 식객에 불과하다. 너희가 소유하는 땅 어디에서나 제 땅은 다시 되돌려 살 수 있어야 한다. 네 동족 가운데서 누가 옹색하여 제 소유를 팔았을 경우에는 그와 가장 가까운 친척이 와서 그가 판 것을 되돌려 살 수 있다. 그것을 되돌려 살 친척이 없을 경우에 그가 나중에 스스로 힘이 생겨 되돌려 살 길이 트이면 판 다음에 지나간 횟수에 해당한 값을 빼고 나머지를 그 땅을 산 사람에게 물어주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그는 자기 소유지로 돌아갈 수 있다. 그러나 되돌려 살 만한 돈이 손에 들어오지 않으면 그가 판 것은 희년에 오기까지 그것을 산 사람의 손에 남아있게 된다. 그랬다가 희년이 되어 해약이 되면 그는 제 소유지로 돌아갈 수가 있다. 누가 성곽 도시에 있는 주택을 판 경우에 판지 한 해가 지나면 물을 권리가 없다. 물을 수 있는 유효기간은 1년이다. 한 해가 다 지나가기까지 무르지 않으면 성곽 도시에 있는 그 집은 아주 산 사람의 것이 되어버린다. 희년이 되어도 해약은 되지 않는다. 성 밖에 있는 시골집은 들에 있는 것으로 쳐서 물을 권리가 있다. 희년이 되면 해약이 된다. 레위인들의 마을에서는 자기들이 차지한 마을 집들을 언제든지 팔았다가 물을 권리가 레위인들에게 있다. 레위인이 자기가 살던 마을집을 팔고 무르지 않더라도 희년이 되면 그 매매가 무효가 된다. 레위인들의 마을 집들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그들이 차지한 영원한 소유이기 때문이다. 그들의 마을에 딸린 목장도 그들의 영구 소유지로서 서로 팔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 동족 가운데 누가 옹색하게 되어 너희에게 의탁할 신세가 되거든 너희는 그를 몸부쳐 사는 식객처럼 붙들어주고 함께 데리고 살아라. 너희는 그에게서 세나 이자를 받지 못한다. 너희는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 그런 동족을 함께 데리고 살아야 한다. 너희는 그에게 이자돈도 놓지 못하고 그에게 양식을 장리로 구워주지 못한다. 나 야훼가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 하나님이다. 너는 너희에게 가나안 땅을 주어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희와 함께 사는 너희 동족 가운데 누가 옹색하게 되어 너희에게 몸을 팔았을 경우에 너희는 그를 종 부리듯 부리지 못한다. 너희는 그를 품꾼이나 식객처럼 데리고 살며 일을 시키다가 희년이 되면 자식들과 함께 집에서 내보내어 자기 지파로 조상의 소유지를 찾아 돌아가게 해야 한다. 그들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나의 종들이니 종이 팔리듯이 팔려서는 안 된다. 너희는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 그를 심하게 부리지 마라. 너희는 남종이나 여종을 두려면 너희 주변에 있는 다른 민족들에게서 구해야 한다. 그들에게서 남종과 여종을 사들일 수 있고 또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애국들의 자손 중에서도 사들일 수 있으며 너희 땅에 와서 낳은 자식들로서 너희와 섞여 사는 그들의 친척들 가운데서도 사들여 너희의 소유로 삼을 수 있다. 너희는 이 종들을 자손에게 대대로 물려주어 언제까지나 소유하게 할 수 있다. 너희는 그들을 종으로 부릴 수 있으나 너희 동족 이스라엘 백성끼리는 아무도 심하게 부릴 수 없다. 너희와 어울려 사는 애국인 가운데 넉넉히 사는 사람이 있는데 너희 동족 가운데 누가 옹색해져서 그에게 붙어 살게 되었다고 하자. 또 누가 너희와 어울려 사는 애국인이나 그 외국인 친척의 자손에게 팔려갔다고 하자. 이렇게 팔린 다음에 또 그는 값을 치르고 풀려날 수 있다. 그의 동기 가운데서 누군가가 그를 물려낼 수 있는 것이다. 그렇지 못하면 그의 삼촌이나 사촌이 그를 물려낼 수 있다. 그렇게도 안 되는 집안에서 가까운 친척이 그를 물려낼 수 있다. 혹시 본인에게 힘이 생기면 스스로 제 몸을 물려낼 수도 있다. 그가 자기를 사는 사람과 몸값을 정하는 데는 팔려가는 해에서 희년까지 몇 해인지 따져 그 햇수 동안 그 집에서 머슴살이 하는 것으로 치고 계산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몸을 물을 때에는 자기를 판 돈을 그 햇수로 따져서 햇수가 많이 남았으면 그만큼 많이 내어야 한다.
희년까지 남은 햇수가 적으면 그 햇수를 따라 그만큼 적게 내고 물을 수 있다. 주인은 그를 한 해 한 해 머슴살이하는 사람으로서 대접을 해야 하고 심하게 부리지는 못한다. 그가 이런 조건으로 값을 치르고 풀려나지 못했으면 희년에 가서야 자식들과 함께 자유의 몸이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은 나의 종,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나의 종이다. 나 야훼가 너희의 하나님이다.